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은 낮 경기로 진행됐는데요. 경기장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친선 경기 킥오프 휘슬이 울렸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잠보 안기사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아부바카르 오른쪽으로 길게 직접 치고 나갑니다. 먼 쪽으로 안드레 오나나 직접 처리합니다. 콜린스 페이, 잠보 안기사 뒷공간을 노립니다.
오, 좋아요.
낮게 슛! 튕겨져 나왔습니다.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 기록합니다. 카메룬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Cameroon after 14 minutes is number
오미 은가말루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3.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카메룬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
슈팅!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빠르게 따라갑니다. 동점골을 넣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받은 대로 곧바로 되돌려줬습니다.
Goal! After 16 minutes is number 20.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쳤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크로스를 받지 못합니다. 카메룬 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이드 뒤쪽 공간을 잘 사용하고 있어요. 속공으로 앞으로 치고 나가려는 것 같습니다.
그에 맞춰서 상대 수비 역시 대응을 할 텐데요. 선수 교체라든지 역시 승부처에서 감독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수비 대응에 따라 전술을 유동적으로 운영해야 할 것 같거든요. 예를 들자면 발이 빠른 선수라든가 신장이 좋은 선수를 투입하는 등 감독의 역량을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측면으로 전환. 자, 크로스. 카메룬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스루 패스. 여기서 제치입니다. 아부바카르 끊어냅니다. 전반전 28분입니다. 아부바카르, 잠보 안기사 패스 좋은데요? 직접 때리나요?
와!
때리나요?
아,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마르탱 옹글라. 자, 왼쪽 봤어요. 오미 응가말루.
흐름 좋은데요.
오미 응가말루.
받아야죠.
자, 슈팅! 골을 계속해서 노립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답답해하는 모습인데요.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헤더!
와!
크로스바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슈팅까지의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좋은 기회였는데 대단히 아쉽습니다.
모미 은가말루. 아부바카르. 길게 뿌려줍니다. 측면으로. 안쪽으로 올립니다.
오!
헤더! 이걸 막아냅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공간 비었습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제쳐냈고 슛! 또 한 번 크로스바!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길게 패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부바카르.
아, 있어요!
모미 은가말루.
오, 이거 좋은데요.
올라가죠. 머리에 맞췄어요. 좋은 헤더. 하지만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수비가 반응하기 힘든 날카로운 크로스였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전반전 좀 어땠습니까?
아, 먼저 실점을 했지만 바로 따라잡는 저력을 보여줬거든요.
Please turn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 provided by the local police.
이렇게 되면 후반전 주도권 싸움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전은 1대1입니다. 잠시 후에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